여러분 안녕하세요. 금성당 복대감 인사드립니다. 제목을 보셨듯이 을사년 4월 옷을 바꿔라, 이렇게 이제 제목을 타이틀을 달았어요. 올해 이제 새띠가 특히나 옷을 바꿔서 또 색을 바꿔서 한다면은 하고자 하시는 일을 4월 달에 성취할 수 있는 그런 운에 들어와 있다. 먼저 나이 먼저 말씀을 드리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46세 경신생, 58세 무신생, 68세 무술생, 요 세 띠입니다. 옷을 바꿔라 무슨 얘기냐면요. 우리가 이제 면접을 본다든지 아니면 중요한 계약이 있다든지 또 미팅이 있다든지 이런 일들이 많아요. 또 영업직에 계신 분들, 또 사업하시는 분들, 중요한 자리에 무엇을 입고 나갈까 고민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계시죠. 그러나 이제 그때 본인들이 항상 즐겨 입던 옷들을 많이 입고 나갑니다. 또 이걸 입으면 내가 좀 잘 늘씬해 보이고 또 화사해 보이고 이렇게 해서 이제 그런 옷들을 즐겨 입고 또 그런 거를 거의 모셔놨다가 또 중요한 자리에 꺼내서 입고 나가시는 분들이 많은데, 물론 이제 좋습니다. 자기 취향에 맞는 옷과 또 옷이 몇백 벌 돼도 또 즐겨 입는 옷, 또 자꾸 입는 손이 가는 옷이 있어요. 자기한테. 그래서 이 옷을 입으면 뭔가 태가 나는 것 같고 뭔가 좀 빛이 나는 것 같고 또 내 몸에 착 감기는 듯한 그런 느낌이 나는 옷이 있고 왠지 모르게 이 옷을 입으면 자신감이 생기고 그런 옷들이 있죠. 그런 옷이 있으나 그게 이제 해운년에 따라서의 조금의 변화는 있다. 또 그 달에 따라서의 본인들이 중요한 일이 있다든지 이런 게 있을 때 그 옷 색깔만 바꿔도 아니면 옷의 디자인만 바꿔도 모양만 바꿔도 또 좋은 기운으로 또 돌아올 수 있는 기운도 있다. 특히나도 이제 저는 그 옷을 바꿔라의 1번은 정장을 좀 버려랍니다. 올해 중요한 미팅 자리가 있고 중요한 면접 자리가 있을 때 물론 이제 면접이라면 이제 정장을 갖춰 입고 이렇게 해야 되는 부분도 있겠죠. 그러나 그 정장을 너무나 좀 이제 예전에 고전적인 정장이라면은 좀 이렇게 좀 캐주얼한 정장으로 이렇게 좀 바꿔서 나가도 좋겠고요. 색깔도 좀 칙칙한 색깔보다는 봄 기운에 맞게끔, 이 쉬운 예로 이제 4월에 운은 불의 기운입니다. 화의 기운이에요. 화의 기운. 그래서 화의 기운이라는 거는 붉은색을 좀 뜻하기도 하지만은 숫자는 이제 27이 좋고요. 4월 달에는. 화의 기운, 그 좀 정열적인 기운 이런 게 좋겠죠. 그래서 타이를 이제 맨다 하더라도 약간 붉은 계통의 타이라든지 이런 이제 계통의 아니면 또 셔츠를 입어도 약간 핑크빛에 도는 그런 색깔의 또 약간 붉은 계통의 옷을 입는다든지 이렇게 한다면은 면접을 준비하시는 분들, 또 계약 성사를 이제 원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좋은 기운을 얻을 수가 있다. 정장을 벗어라. 이게 쉬운 예로 정장을 많이 입었던 분들이지만은 조금은 자기 변화를 가질 필요가 있다. 본인 습관에서 정장을 항상 이렇게 갖췄던 분들 좀 캐주얼로 좀 바꿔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특히라도 너무나 이제 캐주얼한다고 청바지 같은 거는 좋진 않습니다. 많은 변화는 이렇게 좋지는 않아요. 정장을 좀 벗어 던지고 거기에 좀 캐주얼로 좀 같이 컴프레스하는, 좀 젊게 변할 수 있는, 더구나 색깔은 약간 붉은 색깔의 계통이 4월 달에는 요 새띠한테 좋은 기운이 돌아온다 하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옷을 어떻게 내가 이제 입느냐에 따라서 나이가 좀 더 들어 볼 수도 있고 젊어 볼 수도 있고, 또 그 사람의 또 생활을 또 볼 수도 있어요. 또 습관도 볼 수 있고, 이 옷 하나만 입는 것만 봐도 아, 이 사람이 어떤 루틴의 삶을 살고 있구나, 어떤 직업에 활동하고 있겠구나, 이런 거를 어느 정도는 기본적으로는 좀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결혼을 못 하신 분들, 특히 뭐 요띠 외에도 젊으신 분들, 20대, 30대, 또 40대 초반, 아직까지 결혼을 못 하고 있다. 분명히 보면은 옷에 대한 개념들이 없으신 분들이 많습니다. 좀 그 헤어스타일이라든지 이 자기 스타일이 상당히 보면 아, 조금만 이렇게 좀 변화를 가져도 참 잘생긴 얼굴이고 좀 준수한 외모인데 그 옷을 갖다가 신경을 안 쓰고 사시는 분들이 많아요. 좀 이제 봄이 왔습니다. 이 한 해가 바뀌었고 기운이 좋은 기운은 내가 만들어가는 겁니다. 물론 좋은 기운을 넣어줄 수도 있고 뭐 기도 발언이라든지 여러 가지로 인해서도 그 사람을 바꿔줄 수 있는 기운도 있지만은 기본적인 기운은 내가 보여주는 기운이 첫째의 기운을 갖고 있다. 대면 대면 상대와의 그 대면했을 때의 첫 인상이 곧 그 사람의 모든 관상을 또 인상을 좌우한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우리가 첫인상이 중요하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첫 맞선 자리에 나갔는데 꼬질꼬질하게 그냥 평상시에 입고 다니던 거, 그 정장도 좋지만은 정장도 태도 안 나는 정장, 이런 거, 그냥 오래된 구닥다리 정장 좀 벗어버리세요. 싹 이제 정리하시고 옷장 정리를 한번 해라. 좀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묵은 옷, 또 잘 안 입는 옷 과감히 좀 버려버리시고, 나라 살림 경제를 위해서라도 우리가 옷을 좀 사자고요. 뭐 비싼 옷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뭐 구땡땡, 뭐 샤땡땡 이런 걸 얘기하는 게 아니고, 그냥 가까운 시장표를 사더라도, 또 요즘엔 뭐 소셜이라든지 이런 인터넷이 잘 돼 있기 때문에 본인이 좋아하는 옷도 얼마든지 저렴한 가격에 구입할 수 있는 게 많이 있어요. 굳이 많은 돈을 들이지 않아도 뭐 2, 3만 원대에도 나와에 잘 어울리는 옷, 그런 옷들이 많으니까 한 달에 뭐 옷 2, 3만 원, 뭐 3, 4만 원 투자 못합니까? 그렇죠? 없으면 없는 대로의 나한테 좀 새로운 옷, 좀 나 변화를 가질 수 있는 옷, 내가 평소에 안 입어봤는데 야, 이런 옷도 좀 괜찮을까? 한번 구상을 해서 그런 옷도 한번 변화를 가져보는 그런 기운을 좀 갖고 있다. 특히 46세, 58세, 68세, 경신생, 무신생, 무술생 요분들만큼이라도 올해는 좀 4월에는 옷을 바꿔서 입는 기운만 가지고도 운이 상승할 수 있는 기운을 들어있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또 많이 제가 좀 풀어봤습니다. 근데 오늘 이 옷을 바꿔라의 첫 지목자는 요 세대들이 가장 강한 기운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옷만 바꿔도, 또 자기가 생활 습관만 바꿔도, 아니면 또 자기 스타일만 바꿔도 이게 많은 변화를 가져옵니다. 올 한 해 을사년에는 본인들이 이루지 못했던 거, 또 하고자 했던 일, 모든 것을 이 옷 하나만 바꿔 입음으로써도 본인들의 소원 성취를 이뤄갈 수 있는 그런 기운이 충만히 들어있는 나이들이 새띠가 들어있다. 좀 참고가 됐으면 좋겠고요. 뭐 이왕이면 멋지게 사는 게 좋잖아요. 젊게 살고, 그죠? 남 보기에도 환하고 깨끗하고 멋쟁이면 또 더 좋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활기찬 인생을 위해서라도 우리가 이제 묵었던 안 입는 옷도 좀 싹 옷장 정리 좀 하시고, 또 그 옷들이 또 뭐 아파트 사시는 분들 그 헌옷 보관함에다 갖다 놓으시면은 다 이제 외국으로도 많이 나가요. 그래서 그 어렵게 사는 그 나라, 그 나라에 옷을 입지 못하고 사입지 못하는 그 불쌍한 사람들한테도 많은 기탁이 되고요. 또 적게는 싸게는 뭐 구좌라고도 알잖아요. 구좌라도 해서 그 뭐 1,000원짜리도 누가 좀 힘드신 분들은 또 사 입고, 내가 안 입었던 옷들 또 이렇게 또 섬유가 또 재활용될 수 있는 옷들이 또 있는 거고, 여러 가지로의 그 국가적이나 전 세계적으로나 또 이 기아에 허덕이는 사람들한테 도움이 될 수도 있고, 안 입는 옷은 안 입어요. 그러니까 좀 정리 좀 하시고 새 마음으로다가 다시 을사년 4월부터 봄 기운을 흠뻑 받아서 좀 화사하게 불의 기운도 좀 받으시고 4월달 그래서 좀 정열적인 4월달을 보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여러분 유익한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알차고 유익한 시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